안녕하세요. 오늘은 간 건강에 좋은 곰피하고 그리고 심혈관 질환과 다이어트에 좋은 해조류를 가지고 요리를 해볼 건데요. 보통 곰피라든가 해조류 같은 경우는 초고추장에 찍어서 먹던가 아니면은 새콤달콤하게 무치잖아요. 저 역시 너무 좋아하는데요. 요즘 좀 삼가하고 있었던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초고추장이라든가 새콤달콤 할 때 그 달콤에 설탕이 많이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한동안 좀 멀리 하다가 어, 요즘에 날씨가 서늘해지면서 해조류가 아주 좋더라고요. 초고추장으로 새콤달콤하게 무쳐 먹던 이 해조류를 좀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하다가 된장을 넣어보자. 그래서 된장으로 무쳤더니 의외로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그걸 공유하려고 해요. 일단 이 해조류는 보통 생으로 나오지 않고 소금에 절여서 나오잖아요. 그래서 전처리를 해야 되는데요. 어, 생각보다 좀 많이 씻어 주셔야 돼요. 이렇게 봐서는 깨끗한 것 같아도 막상 씻으면 이게 좀 뿌연 물이 나오거든요. 그럼 한번 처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해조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물에다가 조물조물해서 한 두세 번 씻어 주시면 좋으세요. 한번 두 번째 물도 이렇게 보시면 좀 약간 뿌옇죠. 이거를 깨끗하게 씻어 주셔야지 비린내가 안 나거든요. 그래서 깨끗하게 씻어서 우려줄 거예요. 이 찬물에서 소금을 우려내는 시간은 각자 그 상황에 맞게 우려주시면 되는데요. 보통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우려주면 짠기가 많이 빠지거든요. 이 곰피예요. 이 곰피 역시 소금물을 완전히 빼줘야 되는데요. 이렇게 바락바락 해서 서너 번 씻어줄 거예요. 이렇게 곰피도 깨끗하게 전처리해서 한 삼십 분 정도 같이 우려줄게요. 해조류를 우리는 동안 이제 양념을 준비해 볼 건데요. 우선 청양고추를 양껏 넣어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좀 매콤한 걸 좋아해 갖고 한 두 개 정도 넣거든요. 근데 얘가 또 들어가지 않으면 또 맛이 없더라고요. 그리고 평상시에는 제가 고추씨를 쓰는데 이 해조류 무칠 때 고추씨를 쓰게 되면 너무 입에서 겉돌아서 이번에는 고추씨를 좀 빼줄게요. 청양고추를 자잘하게 썰어줄게요.
청양고추하고 마늘을 넣어줄 건데요. 마늘도 취향껏 넣어주시면 되는데 너무 적게 넣어주시면 해조류에서 좀 비린내가 날 수 있으니까 적당히 넣어주세요. 저는 한 반 큰술 정도 넣어줄게요. 연두를 한 큰술 넣어주고요. 유자청인데요. 과육보다는 물 위주로 해서 넣어줄 거예요. 된장을 한 큰술 넣어줄게요. 감칠맛을 더해줄 맛술을 한 큰술 넣어줄게요. 삼십 분 동안 우린 해조류를 물기를 꼭 짜서 무쳐줄게요. 이 양념 같은 경우는 미리 만들어 놓으셨다가 숙성시켜서 해주시면 더 맛이 좋으세요. 이렇게 무칠 때 해조류 같은 경우는 간이 잘 안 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꼭꼭꼭꼭 이렇게 쪼물락쪼물락 해주세요. 깨소금, 참기름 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. 이 짠기를 우려낸 곰피를 잘라줄 거예요. 손바닥 한 길이 정도 해서 잘라주면 돼요. 오늘도 변함없이 베지네가 추구하는 간단한 조리 방법과 간단한 재료로 맛있는 곰피 해조말이를 완성을 했습니다. 정말 간단하니까요. 간 안 좋으시다거나 요즘 다이어트 걱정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. 한번 만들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